대한민국 사람은 대한민국당입니다. 기호 25번 대한민국당 비례대표 2순위에 출마한 김현승 대한민국당 공동대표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대한민국당 10대 정책 중에서 150세 건강장수 새시대를 열고 돈 걱정하지 않는 복지천국을 만들어 드리는 정책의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당은 장애인 정책을 첨단화하겠습니다. 260만 장애인의 실질 생활비를 매월 100만원씩 지원하고 희망하시는 분들께 장애인 고용기업을 획기적으로 우대하는 정책을 시행하여 취업을 보장하겠습니다. 대한민국당은 국가유공자분들과 가족님들께 최고의 예우를 하며 대한민국과 국민을 위해 희생하신 분들과 후손들이 국가유공자와 후손인 것을 긍지와 자부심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국민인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도록 하겠습니다. 소년, 소녀 학도병, 독립유공자, 6.25 참전용사, 월남 참전용사, 일제징용 피해자, 유가족, 위안부 등 국가를 위해 희생하신 모든 분들에 대한 예우로서 생애 최초 6억 원을 지급하고 이후 매월 333만 원을 지급하며 이 지원금을 신청할 때에 국가유공자분이 이미 사망한 경우 직계 가족에게도 최초 6억 원을 지급하고 그 5대손까지 매월 333만 원을 지급하겠습니다. 대한민국당은 미혼모 보호 및 자녀 양육 지원 시설을 확충하여 정부가 직접 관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당은 소년 소녀 가장의 무상교육은 물론이고 생활비로 매월 100만 원씩을 지급하고 부양가족 수에 따라 1인당 50만 원씩 매월 추가 지급하는 등 생활비를 충분하게 지원하고 생활, 교육 및 문화를 누리는 삶에서 부모가 있는 가정에 비해 부족함이 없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대한민국당은 앞서 말씀드린 각종 지원에 대해 정보가 부족하고 신청의 불편함 때문에 가족들이 국가와 이웃에 절망을 느끼지 않도록 소외된 국민들을 찾아가는 재가복지 서비스를 시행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150세 건강 장수를 위한 건강의료부문 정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당 10대 정책의 자세한 내용과 구체적인 실행계획은 대한민국당 홈페이지와 중앙선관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은 대한민국 당입니다. 감사합니다.